지난해 총선 당시 선거 캠프 여직원을 성추행한 혐의가 불거지자 국민의힘을 탈당한 송활섭 대전시 의원. 시의회가 두 차례 제명안을 부결시키면서 의원직을 유지하고 있는데요. 그런데 송 의원이 휴가를 내고 사실상 의정 활동을 멈춘 채 세비는 받는 데다 최근 대구에서 열린 국민의힘 집회에 참석해 위장 탈당 아니냐는 논란도 커지고 있습니다. 윤소영 기자입니다.
지난해 선거캠프 여직원을 추행한 혐의로 1심에서 유죄가 선고된 송활섭 대전시의원. 하지만 대전시의회가 지난해에 이어 지난달에도 제명안을 또다시 부결시키면서 여전히 의원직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제명안 부결 이후 송 의원은 시의회에 모습을 드러내지 않았습니다. 지난 17일까지 열린 임시회에 개인 사정을 이유로 휴가를 내고 불참한 겁니다. 그런데 불과 나흘 뒤 송 의원은 대구 동대구역 광장에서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박경호 국민의힘 대덕구 당협위원장과 전석광 대덕구의회 의장 등 국민의힘 지역 인사들과 함께였습니다. 국민의힘이 이재명 정권의 독재 정치를 규탄하겠다며 주최한 대규모 집회였습니다.
대한민국 지키기 위해 기꺼이 극단을 택합시다. 이재명 당선 무효!
송 의원은 제명안이 부결되면서 이달 의정활동비 560여만 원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의정활동은 뒷전인 채 자진 탈당한 국민의힘 집회 현장에 참석해 위장 탈당 논란을 자초했다는 비판이 나옵니다.
사실은 이제 위장 탈당이었다라는 의심을 살 수밖에 없고, 국민의힘이 정말로 강제 추행으로 유죄 인정된 송활섭과의 연을 끊는 어떤 이런 선들을 보이지 않았기 때문에.
집회 참석 여부와 이유를 묻는 취재진의 송 의원은 명확한 대답을 하지 않으면서도 지인들을 만나 반가운 마음에 사진을 찍었을 뿐이라고 밝혔습니다. MBC 뉴스 윤소영입니다.